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저희 집의 여인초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번 여기 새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키가 제일 크네요. 근데 요게 조그만 해도 새로 이렇게 나왔어요. 많이 자랐네요. 저번에 조금 했었는데 많이 자랐죠. 그리고 얘만 그러는데 이렇게 햇빛을 쬐어서 그런가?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군데군데 노랗게 이렇게 변하네요. 햇빛을 쬐어서 그런가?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얘만 그러네요. 다른 아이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햇빛을 받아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요. 밖에 창틀에 뉴헤네 진주랑 프리티 점점 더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햇빛이 쨍하고 좋은 날이면은 이렇게 예쁘게 물드네요. 날씨가 안 흐리고 매일 이렇게 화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예쁘게 물드는데. 그리고 여기 유리창에 네트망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어요. 가벼운 아이들만 이렇게 올려두니까 괜찮아요. 그래도 햇빛 조금이라도 보는 게 어디예요? 얘는 흑결인데 이렇게 물들었어요. 유리창에 딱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물이 들었죠. 흑결이. 계란 껍질에 흑결이에요. 얘도 흑결이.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햇빛 조금이라도 보여주려고. 이렇게 다 잎꽂이 아이들이에요. 잎꽂이 아이들. 그리고 위에 창틀. 얘는 흑법사 저번에 적심한 아이인데 진짜 많이 자랐네요. 엄청 크죠? 새로 적심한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모주랑 똑같네요. 이제 크기가, 사이즈가. 얘는 마리드금. 여기 계란 껍질에 러블리 로즈 많이 자랐죠? 러블리 로즈 많이 자랐어요.
얘도 러블리 로즈거든요. 얘는 다이소 1,000원짜리 화분. 얘도 살짝 웃자라서 이렇게 창틀에 올려뒀거든요. 덜 웃자라라고. 햇빛 보여주려고 이렇게 올려뒀어요. 여기는 석연화 금이에요. 잇꽂이 석연화 금. 색감이 완전 노랗죠? 잘 자라네요. 석연화금은 쑥쑥 잘 자라요. 여기에도 석연화금 적심한 아이거든요. 안 보이시죠? 얘는 블루엘프. 색깔이 다 빠졌어요. 얘도 색이 다 빠졌어요. 얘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물렁거리네. 버클리. 버클리예요. 얘는 아이시 그린. 계란 껍질에 아이시 그린. 잇꽂이. 얘는 백모단, 우모단. 얘도 햇빛 보라고 이렇게 여기다 올려뒀어요. 페트병이에요. 페트병. 조그만 페트병. 얘네도 물이 다 빠졌어요. 물이 다 빠졌어요. 잇꽂이 아이들 잘 자라고 있어요. 사이사이에서. 얘는 모닝디우예요. 모닝디우. 빨갛게 물이 들었죠. 모닝디우. 이렇게 사이사이. 얘는 석연화 금이에요. 석연화 금. 얘도 이렇게 잎장 사이에다가 잎장 사이사이 다 끼워줬어요. 여기도 있고 많아요. 이렇게 얘는 <clears throat> 뉴헤네 진주. 네. 얘는 뉴헤네 진주 잇꽂이. 얘도 많이 성장했네요. 많이 자랐어요. 얘도.
오늘 날씨 괜찮네요. 햇빛이 쨍해서 얘네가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창틀에 아이들 백모단 밖에 나가더니 색깔이 점점 노랗게 변하네요. 잎장도 자꾸 오므라들었어요. 잎장이 오므라들었죠. 그리고 파랑새도 있고 여러 아이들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플로리센스. 얘는 플로리센스예요. 얘도 햇빛 본 쪽에는 저렇게 끝 라인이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요 옆에는 수련 잇꽂이예요. 수련 잇꽂이. 저도 성장을 엄청 안 하네요. 성장을 엄청 안 하네요. 얘는 흑괴리 잎장 떼어서 여기다가 꽂아놨어요. 꽂아놓은 게 아니고 그냥 올려놨어요. 이렇게. 얘는 도테랑 잇꽂이로 키운 아이. 얘도 물이 다 빠졌어요. 얘는 파랑새. 물을 자주 줬더니 통통해졌죠. 잎장이. 파랑새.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살구미인. 얘네도 잎장 다 나왔죠. 얘는 청색미인. 얘는 청색미인이에요. 잇꽂이. 그리고 옆에 아이들은 천대전송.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햇빛 보여주려고 이렇게 창문 가까이 이렇게 딱 붙여놨어요. 얘도 빨갛게 물들었네요. 은성인가? 이름을 안 적어놔. 이렇게 햇빛을 보고 잘 자라고 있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